어떤 상황에서 상대가 내 잘못이라고 우길 때 너무 쉽게 미안하다고 말하지 마라. 내 실수라고 하지 마라. 상대에게 지고 들어가는 어리석은 일이다. 묵묵히 듣고 상황과 내용을 파악하고 설령 내 실수가 확실해도 너무 빨리 인정하며 굽히지 마라. 상대의 노예가 된다. 상대의 말을 잘 들으며 중립적 태도를 취한다. 상황을 차분히 살피며 대책을 세워나가면 된다. 절대 자신감을 잃거나 굽신거리며 정신을 혼미하게 할 필요 없다. 우주에 비하면 인간은 그저 작은 존재이므로 자신의 인생을 자신감으로 충실하게 살면 된다. 인생은 내 잘난 맛으로 사는 것이다. 자신감으로 사는 것이다. 상대에게 쓸데없는 공격만 하지 않으며 알아서 지 인생 살겠지 생각하고 적당한 거리만 유지하면 된다.